필리핀 교민보호단체 필리핀 112입니다.
이 비디오 찍어야지.
아?
비디오.
사진 찍어.
왜, 뭐하게?
그냥.
뭐. 저 많이 찍는데.
아?
저 왜 찍는데?
뭐?
저 여기는 왜 찍는데?
그냥. 아? 너무 커.
응. 크지?
왜 너무 커?
뭐 크노? 한국에 더 크다.
So big.
응.
Oh, pregnant?
No. Not pregnant. 와, 이거 좋나?
찍어. 예쁘게 찍어.
사진.
예쁘게.
찍었다니, 예쁘게.
예쁘게.
<laughs> 여기 공원 잘 돼 있지?
예쁘게 찍어.
아, 다시 찍을게, 그러면.
못생겼어.
뭐가?
사진.
사진 이쁘게 나왔다니까. 가자.
야, 왜? Why are we walking?
야, 파킹하기 어렵다니까. 주차하기 얼마 어려운데.
We're far.
아예 가까워.
아.
뭐지? 이게 뭐지? 없었는데. 예전에.
Wow.
분수인가?
왜?
분수. 좋아.
Fountain?
몰라. 분수 맞네. 저기 있네.
Broken.
전에는 없었는데. 가자.
하지마.
뭐, 비 온다.
비?
빨리 가야 된다. 지금 비 큰일 났다.
비? 그런데 어떻게 집에 가?
택시 타고 가지, 그러면.
택시?
어, 그럼.
아니야. 그냥 뛰어.
뛰어가자고?
어. 아,
봤어.
왜 우산 안 갖고 왔어?
아까 비 안 왔잖아.
아까 했어?
아까 우리 나올 때 비 안 왔다고. 날씨 좋았다고.
왜 엄마 같이랑 엄마 나 물어봤어. 비 왔어.
비 왔다고?
어.
알았어.
아. 오, 비 와!
저리 내려가면 돼. 비 많이 오네.
아.
야, 이제 비가 많이 오네.
하지마! 하지마, 끊어.
아, 니 안 나온다니까.
끝, 끝!
이거 비 엄청 많이 온다.
아, 피곤해. 다리 아파. 어. Oh my God.
여기 옆에.
Escalator.
그래, 스카이 타고 가자.
이거 사진 찍어.
왜 이뻐? 비 많이 오네. 야, 필리핀 이쁘지 않냐?
비 너무 많아. 에?
필리핀 이쁘지?
와. 아.
여기 가면 비 하나도 안 맞는다.
늦었다. 지금 몇 시야?
그럼 2시.
3시? 응?
2시 반, 2시.
My sleep schedule.
아메리칸이야? 자게 지금. Sweet 단 거 먹고 싶다고?
어.
뭐, 한 저가 먹어라.
아?
가서 먹으면 되지. 그린벨트 가갖고. 이리 와라, 비 온다.
왔다?
그 비 온다. 이리 올라가야지. 에스컬레이터 타고. 비 하나도 안 맞는다. 비 하나도 안 맞아.
니 손.
Wet already. You're up. 왜 갑자기 비 와?
필리핀은 맨날 그러지 뭐. 하루에 한 번씩. 스콜 아나, 스콜.
에?
스콜이 뭔지 아나?
아니.
갑자기 비 오는 거 있잖아. 소낙비. Strong rain. Squall.
이거 빵집 별로.
빵집 맛없다고?
별로.
왜 맨날 여기서 사 먹는데?
Before 옛날.
어?
옛날 맛있어, 옛날.
옛날에 맛있다고?
어.
지금 맛없고?
별로.
왜 맛있는데 왜?
왜 좋아?
아니, 나는 빵 별로 안 좋아하지.
케이크 괜찮대.
어?
케이크 괜찮아.
케이크 괜찮다고?
어.
글로브 어디로 가노? 나는 여기 잘 모르는데.
저기, 저기.
어, 왼쪽?
왼쪽. 아. 저기, 저기.
아, 다 왔네.
아, 아, 피곤해.
시원하지?
아니.
뭐하셔 되게 시원하구만, 지금. 날씨 좋은데.
사람 너무 많아.
이제는 이제 코로나 하고 상관없다.
Why are you talking so much?
아빠
Huh? 하지 마.
recording 해갖고, You 안 나와.
Don't post, okay?
니 없어.
Still, don't post.
니 없다니까?
But my voice.
You voice는 뭐,
You change my voice.
왜, music 넣을까?
AI, like that or something.
얘야? 어, 야, 어,
Deep. You change, okay? Don't use my voice. I'm very shy.
아,
I'm very calm.
야, 다른 애들은 전부 다 뭐, 다들 저거 하는데, 니는 why you always very shy냐?
This is don't, that's me. Yay.
글로브 왔습니다.
Oh, finally.
어? 여기도 보라.
알았어.
뭐 좀 맛있는 거 사 먹자. 아, 이거 더워 죽겠네.
여기 파블로 있어.
어?
파블로.
다 올라가면 돼.
옛날 사촌 나랑 파블로 갔어.
알았어.
치즈케이크
알았어, 알았어.